신제품이 나오면 반드시 따라오는 찬스. 갤럭시탭의 신모델 발매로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가 지금 무려 이십삼 퍼센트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이 좋아진 건 맞지만 솔직히 일반적인 사용에는 오버스펙이거든요. 게다가 신모델에서는 S펜의 개꿀 기능이던 블루투스 제스처 기능도 삭제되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고 있죠. 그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가격이죠. 지금이라면 신모델보다 이십만 원 넘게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정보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의 기존 판매가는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그러나 쿠팡 할인을 무려 삼십육만 구천삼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백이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짜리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를 백이십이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정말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삼십육만 구천삼백 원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오만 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의심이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목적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태블릿을 구매하기 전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멀티미디어 문서 작성, 드로잉 등 각 용도에 따라 적합한 모델을 찾으셔야겠죠. 두 번째는 운영체제입니다. 태블릿의 운영체제는 주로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윈도우로 나뉩니다. 각 운영체제는 앱 생태계와 사용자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선호하는 앱과 기능을 고려하여 선택해야겠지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폰이 갤럭시 및 안드로이드 폰이면 갤럭시탭 시리즈를, 아이폰을 사용하고 계시면 아이패드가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성능입니다. 최신 프로세서와 충분한 램을 갖춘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태블릿의 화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뛰어난 색 재현력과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에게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저반사 코팅과 비전 부스터 기술이 적용되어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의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이는 야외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텐은 향상된 베이퍼 챔버와 강력한 프로세서를 통해 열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의 게임 플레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대용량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인증받아 최대 삼십 분 동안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담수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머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납니다. 최대 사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면 초광각 카메라는 화상 통화 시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다수의 인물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갤럭시 생태계 내의 다양한 기기와의 원활한 연결성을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루마퓨전, 클립 스튜디오 페인트, 굿노트 등 다양한 전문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창의적인 작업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갤럭시탭을 역대급 할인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